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부터 구 절 한 절씩 교독을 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별들로 그리로 올라가리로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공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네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예, 시편 백이십이 편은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그 일부분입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떤 순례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십일 편에 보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순례객이 쭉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쭉 순례를 하는데 이제 그 시온산을 딱 바라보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이제 이렇게 쭉 계속해서 순례가 진행돼서 이제 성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성전 그 이제 성문 앞까지 이제 도착했습니다. 성문 앞까지 도착하니까 너무 기쁜 겁니다. 아, 이제 드디어 좀만 더 가면 이제 성전에 갈 수 있겠구나. 너무 기쁜 나머지 이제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백이십이 편 일 절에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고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내가 기뻐하였도다. 아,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좀 있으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라고 하면서 이 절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앞에 섰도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아, 이제 우리의 발이 내 성문 앞에 섰도다. 좀 있으면 하나님을 만나뵐 것입니다. 참 기쁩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예루살렘을 기뻐하라 라고 시인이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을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삼 절부터 사 절, 오 절까지는 이제 이 예루살렘을 깊이 생각하는, 예루살렘의 영광을 깊이 생각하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의 영광을 깊이 생각하는 삼 절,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잘 짜여졌다. 이거는 뭐냐면 아주 예루살렘이 아주 질서 있게, 그러니까 잘 짜여졌다는 것은 성 자체가 아주 잘 탄탄하게, 아주 튼튼하게, 탄탄하게 성이 건설되었다. 아, 그런 의미지만 이것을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더 해석을 한다면, 어, 거룩한 질서, 잘 짜여졌다. 그러니까 거룩한 질서가 잘 유지되고 있다. 그건 뭐냐면 일종의 교회 공동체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그 사람들, 백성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 사이에 아주 유기적인 연합이 잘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기뻐하십시오. 예루살렘은 뭡니까? 일종의 교회입니다. 교회. 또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를 기뻐하십시오. 예배를 기뻐하라. 예배 오는데 막 설레는 겁니다. 주일 예배 오는데 막 설레고, 아 이제 예배당 문 성 앞에 문 앞에 얼마 이제 다다르지 않았, 않았습니다. 내가 이제 예배당에 들어가서 예배하기 위하여 들어가면 하나님과 교제할 것이라 참 기쁩니다. 그러나 하나님뿐만 아니라 아, 거기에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거기에는 아주 영적인 그 질서와 하나님의 백성들, 교인들, 그리스도인들 간의 연합이 있고 서로 사랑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사랑의 띠로 함께 묶여져 있고, 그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그 예배 공동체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또 그걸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를 그렇게 생각하라. 사 절 보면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라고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보니까 나만 기뻐서 나만 기뻐서 간 게 아니라 나를 포함해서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이 각양각곳에서 다 모이는 것입니다. 다 모여서 어떻게 보입니까? 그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쪽에서도 오고 저쪽에서도 오고 이런 감사를 들고 오고 저런 감사를 들고 오고 나도 기뻐서 오고 그들도 기뻐서 오고 막 그런 모습들을 보니까 어떡합니까? 너무나 좋은 겁니다. 그게 너무나 좋은. 그래서 그런 연합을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연합을.
성찬을 통해서 그것이 느끼는 거죠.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은혜 받고 그 옆에 있는 사람도 은혜 받고, 그래서 우리가 다 하나님과 연합하고 수평적으로는 성도들 간에 연합하고, 십자가의 세로대는 하나님과의 연합입니다. 십자가의 가로대는 성도들과의 연합입니다. 그것이 그래서 수직적인 연합과 수평적인 연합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 예루살렘입니다. 예배 공동체입니다. 또 거기에 가면 성도들끼리 교제가 있습니다. 영적인 교제가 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서로 나눕니다. 그리고 서로의 아픔을 공유합니다. 서로의 기쁨을 공유합니다. 서로를 위하여 기도해 줍니다. 은혜를 나눕니다. 그런 연합이 이렇게 막 있고, 어, 내가 은혜 받는 것을 다른 성도가 봐서 어, 그것이 좋고, 다른 성도님들이 은혜 받는 것을 내가 또 보면서 어, 또 은혜 받고, 은혜 위에 은혜고 그 위에 또 은혜고 은혜 위에 은혜로다. 기쁨 위에 기쁨이요 감사 위에 감사요. 이런 것이 바로 천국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오 절 보십시오. 오 절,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이 심판의 보좌는 다스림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스림, 통치를 말합니다. 거기에 또 교회 공동체, 예배 공동체, 천국 공동체에는 누가 다스립니까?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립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면 완벽한 조화로서 완벽한 공평하신 하나님이 공평, 공평하게 다스리십니다. 인간은 실수가 있어서 아무리 뛰어난 통치자도 완벽하게 다스릴 수 없고 모든 사람들의 입장을 다 잘 모릅니다. 다 대변하려고 해도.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의 입장을 다 아시고 다 공감하시고 그것을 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며, 그리고 모든 사람들 다 사랑하기 때문에 이에 하나님의 그 통치는 완벽하고 공평합니다. 그런 심판의 보좌가 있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딱 선포될 때 그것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감화 감동을 불러일으키며 그 말씀으로 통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으로 치유가 되고 그 말씀으로 그 하나님의 예배를 통하여 모든 사람들이 다 이제 통치가 되고 다스려지고 하는 그것, 그 예루살렘을 생각하라. 그 예루살렘이 얼마나 완전하고 탁월합니까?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영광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사 절, 오 절은 예루살렘의 영광을 생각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영광입니까? 질서와 조화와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고 하나님과의 통치가 있고 사람들과의 교제가 있고 어, 그 연합이 있는 연합이 있는, 감사가 넘치는 그런 탁월한 그 예배 공동체의 그 예배의 영광을 사모하라, 생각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또 성전에 탁 올라가면서 또 어떻게 합니까? 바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하라. 어떻게 기도하냐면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라. 또 형통을 위해서 기도하라. 예루살렘 공동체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고, 예루살렘 공동체의 그 형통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니면 예배 가운데 임하는 임재하심의 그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고, 아, 예배의 형통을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고, 교회의 형통을 위하여 기도하고, 어, 이렇게 예루살렘의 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이런 것입니다. 육 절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평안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형통을 구하라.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복과 형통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예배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랑하고 어, 그 형통을 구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칠 절 내 성 안에는 평안이 넘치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우리 교회가 평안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평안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모든 교회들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마음에 놀라운 평안이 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 궁중에는 또한 형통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형통함의 복을 주셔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 또한 우리 교회 교인들 삶 가운데 형통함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팔 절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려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이제 또 시인이 나뿐만 아니라 내 형제와 내 친구들 위하여 다, 다 예배 공동체의, 교회 공동체의 가족이죠. 한 가족들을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배 가운데 뭡니까? 예배 가운데 나의 어떠함을 위하여서도 기도하고 하지만 또 우리는 수평적으로 강하게 연합된 존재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다른 성도님들을 위하여서도 중보 기도하고 형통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분들이 은혜 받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분들이 감사가 넘치기를 위하여 그, 어, 기도하고 그분들이 평안이 아주 충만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의 평안은 곧 나의 평안이요, 그분들의 형통은 곧 나의 형통이요, 그분들의 형통은 곧 나의, 나의, 에, 그분들의 감사는 곧 나의 감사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천국 공동체입니다. 천국 공동체는 이기심이라고 하는 것들, 시기심이라고 하는 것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에서는 다른 천국의 가족의 일환이 나 말고 다른 사람이 하나님께 상급을, 상급을 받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그래서 기뻐하는 것이 나의 기쁨으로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포도원 품꾼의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처음부터 종일 하루 종일 일했던 사람이나 뭐 한 반나절 일했던 사람이나 겨우 한 시간 일했던 사람이나 똑같은 품삯을 받는 그 비유를 통해서 어, 이것이 어, 죄성을 가진 이 세상의 경제 법칙으로 보면 불공평하다, 이거는. 그렇지만 이 예수님의 의도는 뭡니까? 이 그 불공평함을 느껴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뭡니까? 천국의 경제관념은 완전히 전혀 딴판이다. 그러니까 이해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 자체를 한번 느껴봐라. 천국의 공동체는 다른 사람이 더 많이 받는 것이 오히려 나에게 더 큰 기쁨이 되는 이 세상의 시기심의 그 자기중심성의 그 입장으로서는 도저히 불공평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어떠한 개념이다. 그것이 그 비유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죠. 이 천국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에 와서 다른 사람들이 은혜를 더 많이 받는다고 해서 어, 저 사람은 은혜를 받는데 나는 은혜를 못 받네 라고 시기심이 생기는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저분이 하나님의 그 기도 응답을 받아서 저분의 가정이 잘 되고 하는 것들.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안 되지? 이, 이것이 원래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지상교회는 아직도 완전한 교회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물론 그런 게 있지만 그 정말 궁극적인 이 예루살렘 공동체에서는 저분의 가정이 그 형통한 것이 나의 형통한 것이요, 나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원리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오히려 저분의 형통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 공동체인 것입니다. 구 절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또 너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우리 모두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무엇입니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즉 예배 공동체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예배 그 자체를 위하여 그것을 기뻐하십시오. 그리고 무엇입니까? 그 예배를 생각하십시오. 예배의 영광을 생각하십시오. 어, 예배 공동체의 영광을 생각하시고, 어, 그리고 예배의 형통을 기도하십시오. 어, 예배의 평안을 기도하시고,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 하나님 나라의 평안과 아, 그 형통을 기도하십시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게 뭐 쉬지 말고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임재와 영광이 쫙 그, 그 임하고 그 영광을 경험하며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그럴 때 기쁨과 감사가 쫙 넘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형통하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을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을 늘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감사와 연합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고 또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형통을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이 모든 그런 것이 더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상급을 경험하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또한 오늘 예배를 생각하시면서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